살게 해주세요.
와, 잘 살게 해주십시오.
소중한 것들 끼니 오빠가 들어가.
너무 좋은 아저씨였네, 그지?
챙겼는데. 아니 뭘 챙겨. 잘 살게 해주세요.
그 테라스가 너무 행복했어.
링이도 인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제 집으로 고.
슈. <laughs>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야!
<laughs> 다 비어있어.
그걸 인스타에 올리면 어떡해?
<laughs> 감사일기를 써보려고 한다.
아, 그걸 인스타에 올리면 왜 찾았어 또?
날씨가 좋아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이게 진짜 웃기던데? 여기 하나? 그래서 어쩌라고. 우리는 젊습니다. 이 스티커 어디서 난 거야, 이거는?
몰라. 나도 몰라.
아, 진짜 이거 일기장 보고 웃겨가지고 한참을 웃었네. 아, 진짜. 다 텅텅 비어있어, 일기장이.
이 정도면 많이 쓴 거야.
찾기가 힘들어.
아, 이거 왜 발견해서 버리려 조용히 버렸는데 <laughs> 이걸
버리다가 아니 이게 발견했어. 여기 행복해질 시간이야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그냥 냅둬. 어? <laughs>
왜 봤냐고. 아니, 그리고 그걸 인스타에 왜 올리냐고.
귀여워.
남편 옷, 맨날 남편 옷. 오랜만에 왔어.
너 여기?
어.
나도 오랜만에.
국물이 땡겼어.
여기?
우와.
맛있다. 너가 그래서 그만 이제 나 맞아. 가려고 했는데 못 갔잖아.
아.
그래서 내가 거기 완전 맛있어 보여.
그 앞에 있는 거 주고 내가 먹던 걸 먹어.
그래서? 어머, 그러네. 너가 나 잘라줬네? 어.
맛있지?
음!
맛있다. 그치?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어. 먹으면 뭐가 좋아?
너무 귀여운데? 어? 너무 귀여운데? 봐봐. 아유, 너무 귀엽다. 어? 설탕 너무 귀여운데? <laughs> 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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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행동을 유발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 막 죽이고.
냅둘 테니까 그냥 한번 콕 찍어 먹어.
저는 이 마카로니가 아주 맛있어.
음.
네가 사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 빼빼로데이.
1시간 반 남았어요. 패션. 우와, 감사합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귀엽지?
오빠, 내 빼빼로데이 선물.
아, 재밌네.
<laughs> 이게 빼빼로데이 최고의 선물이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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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링 설탕. 그지?
맞아. 귀엽지?
귀여워. 고마워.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건 설탕이 장난감이야.
어, 이거 설탕이 장난감이야.
설탕.
새로운 인형이.
하셨으니까 좀 저 앞에 내다 버려주시고요.
살살이 아프대 설탕아.
물크리스 신었어요.
좋아하는데? 그지?
어머머머머머머머.
만족했어.
왔어?
출산 태기로 왔어.
봐봐. 오! 이때는 좀 늦다.
조금 더 빠른 날짜도 받을 수 있어.
이때 괜찮지.
응.
그치? 몇 시야? 뭐에 내가 써져 있는 게 이상해, 내 이름이.
음.
밥도. 잘 살게 해주세요. 왜 이렇게 가득 채우겠나? 하지만 조금까지. 다녀왔습니다.
잘 왔습니다. 아, 와 깨끗하다.
진짜 깨끗하다. 오, 입주 청소.
지금 전화 어떻게 하면 돼?
가서 이렇게 하고서 냅두고 가면 돼, 이제.
아, 저는 이제 이렇게 해야지.
내일 오면 돼. 설탕! 집 어때? 집 어때, 설탕?
자, 우리 이제 방에 하나씩 냅두고 오자.
가자.
방 이제 구석 끝에다가 이렇게.
깨끗하다. 입주 청소 잘 해주셨어요.
응. 자, 이거 이제. 응.
저희 내일 들어와요. 잘 살게 해주세요.
와, 잘 살게 해주십시오.
건강하게, 행복하게, 돈 많이 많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돈 많이 많이. <laughs>
건설탕 거다. 건설탕 거. 수제 간식이라고 해서 샀어요. 먹고 내일 또 먹자. 앉아, 앉아. 먹어. 딱딱. 이 팔 뭐야?
하나 있어서 거의 묘기 수준.
<laughs> 이게 뭐였지? 알리올리오?
레몬 명란 파스타.
레몬 명란 파스타.
김복.
김복, 트러플 김복. 이거는 디카페인 아바라.
신기하네.
와.
음.
네.
딱 맞춰왔네?
너 왔어?
아, 한 2분 전?
아, 진짜?
어.
1+1이어가지고.
아, 오늘 마지막 밤이니까 이 집에서의 요거를 사왔구먼. 백매몬? 이야. 완전 뜨끈해. 이사 가야 되니까 갈릭 소스 듬뿍 안 시켰어. 그 있는 거 먹게.
잘했어.
응.
잘했어.
책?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응, 응.
나 이거 한 입 먹어볼까 한번? 뉴욕 오리진?
응. 응. 맛있지?
응.
금방 식당으로 갈게요.
이 남자 나오네. 이사 가는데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오빠는?
나 좋지.
<laughs> 잘 살자.
음. 행복한 이사니까.
응.
뿌링이가 생겨서.
안 되지.
이제 맛집, 새로운 맛집 뚫을 생각에 너무 설렌다.
아, 그건 아니지만 고객님께는
그러니까 한동안 우리 밖에 자주 나갈 것 같아.
음.
이 라인이
아직 대대적으로 공부 전이니까 경찰서까지 가지 훔쳐간 거 우리가 알고 있다 정도만 보여주고 와.
마요네즈 추가.
해장국 잘하는 애 있는데 가요.
뭐야?
내가 사줄게.
실을 돌려놓고 제가 사겠습니다.
오늘 아침 건널 뛰어야겠네. 아, 배고플 때가 있어서 어디 잠깐 보냈어요.
응?
어.
어.
상해 마 회장님 초대장으로 오셨고 왕 회장님 지인이시라 진 사장님께 하루 시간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응?
하지만 오늘 저기.
마지막 밤이라니. 이사 가는 날 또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 6시, 몇 시에 일어나면 되지?
일찍 자야지 오늘은 팩하고. 마지막.
카메라 이렇게 너무 가볍게 하면
어. 이거 바꿔. 오빠 거, 오빠 거는? 소중한 것들, 애끼미. 오빠도 들어가. <laughs> 오빠 들어가.
영차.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기가 나는 이거 하려고 그랬어.
거짓말.
아 진짜.
진짜로?
속으로 생각하고 있어.
오셨다. 오셨다. 아침 산책? 경비원 아저씨랑 헤어지는 것도 아쉽다, 그치?
그러니까 눈물 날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경비원 아저씨랑 헤어지는 것도 좀 아쉽긴 하네.
여기서 친한 경비 아저씨가 있는데 맨날 볼 때마다
그러니까 아저씨가 또 아유 서운하다 이러시니까.
아쉬워. 그러니까 우리 가니까 서운.
눈물 나 갑자기. <laughs> 너무 좋은 아저씨였는데 그지? 맨날 잘 챙겨주시고. <laughs> 정도 맞네.
아니 그냥 마실 것들 몇 개 좀 챙겼는데.
아유 뭘 챙겨.
<laughs> 이거 커피랑.
이렇게 많어.
아 맛있게 드세요.
내가 줄게 있어. 잠깐 있어.
아이 안 줘도 돼요.
이걸 또 주셨어.
감사해요.
싶어 주는데 이제 줄 게도 없구만 이제.
아 감사해요. 아이고 오히려 또 받았네.
연락 한번 드릴게요. 청국장이네?
감사합니다.
맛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드시면 가운데 쪽이 없긴 한데.
무조건 하겠지. 할 수가 없어.
맛있다. 청국장 간 맛있네.
오빠 먹어.
진짜 다 빠졌다. 다 빠졌어. 오, 진짜 좋은 일 많았는데 잘 살고 갑니다. 그동안 진짜 너무 고마웠다, 오빠야. 그치?
이 테라스가 너무 행복했어.
다음에 볼 수 있으면 보러 올 테니 <laughs> 자면 있어. 잘 있어야 돼. 고마웠어. 쁘링이도 인사.
설탕이도 인사하고.
쁘링이 인사. 인사. 설탕이 인사. 설탕이도 건강하게 잘 있었으니까 인사. 이제 새 집으로 고.
슈.
<laughs> 아직도 못 가고 있어. <laughs> 안녕 우리 집. 맞아, 어떻게 만났어? <laughs> 어머, 감사드려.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에? 아니 쌩얼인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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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마실게요. 우리 이제 동네 주민이에요.
뿌링이 여기서 산책시키는 거예요?
네, 이제 진짜.
저도 강아지 있어요. 데리고 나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적당히 먹나?
섞어서.
짜장이랑 세 번 잘라, 두 번 잘라.
응. 한 번만 더.
한 번. 이게 맞아?
와, 잘한다.
네, 잘하는데요?
와, 잘한다. 그냥 후기가 좋더라고.
오,
응. 주민분들 후기가.
여기 살짝 메이참 느낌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laughs>
어, 이거 인터넷으로 해놔가지고. 응, 응. 매운 거 많이 먹으면 잘한다, 여기. <laughs> 가구장 하나를
응.
가져간다고? 아, 저거까지 어떻게 가져가?
와, 이거 나중에 술 마실 수 있을 때 여기 와서 고량주 하나 까야겠다.
응?
와, 근데 이사가 진짜 정신없다.
근데 아민이는 근데 왜 정신이 없어? 나 혼자 계속 전화하는데 아민이 왜 정신없어? 어? 설탕이랑 같이 다녀가지고? 나 전화 계속 오는데 아민이는 왜 정신없는지 모르겠네.
쁘링이랑 함께 지금 다니고 있잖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그럼 정신없지. 아니요, 냉장고 우측이요. 그게 낫죠.
힘들어요? 힘들어요?
고생했어요.
<laughs> 수고했어요. 와, 진짜 수고했다. 자, 자.
자,
아유.
다 먹을 거야. 양념 먹어야겠다.
내일 점심은 동네 브런치를 한번 맛집을.
어?
색깔 예쁜데?
확실히 기네 늘리니까.
응.
늘리기 잘했다.
늘리고 여기 넓어졌다.
그지? 늘리기 잘했지?
어.
아, 새 거네.
좋다.
깜깜하네.
와, 좋다.
어우, 어우, 차가워 지금.
아, 좋다.
이 소파도 아직 우리 소파라는 게 적응이 안 돼. <laughs> 소파는 새로 왔는데.
아, 잠 다 깼다. 아, 기절했어, 그치?
어.
나도.
계속 잤어?
오빠 자고서 바로.
나는 지금 무슨 느낌이냐면 군대 갔을 때 같아. 처음 군대 갔을 때. 아, 진짜 너무 하루가 힘들었다? 잠깐 잔 거 같은데 아침이야.
아침이 시작이야.
어, 나 지금 방금 아침에 그랬어. 그리고 지금 컨디션이 그래.
적응이 안 되긴 해.
아,
아, TV.
아이고, 사람이 많지?
살짝만 더 올리니까.
무게가 꽤 나가서 안 먹으면 이게.
아.
뭐 어차피 꽃만 이렇게.
이게 그래도 좀 오빠 우리 상해에서.
어, 내가 찾던 이.
아보카도.
뜯어볼게.
와!
우와, 이거지.
대박. 오. 완전 생우야. 완전 생.
아, 그래.
완전 생.
한번 먹어볼래.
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딱 그 과일의 단맛 있잖아.
맞아.
뭐 넣은 게 아니라. 맛있는데?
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작은 거 하나인데
또.
먹었던 거.
응.
지내는 것 같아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만뒀는지 얘기는 약간 들었는데 그 정도.
그때 그 느낌은 아니지.
응.
본인이 생각하는 거랑 잘 안 맞았어요.
오빠 연락할 곳 이제 끝났지 거의.
연락할 곳?
인터넷 해결됐지?
어.
어제 오빠 막 정리하고 잤잖아.
응?
정리하다가 잤잖아.
거의 끝났어.
그니까.
그냥 정말 이렇게 알려줄 때 이런 거 밖에 안 되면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좋아. 동네가 너무 좋아.
거기서 그렇게 결론을 내셨으면
예쁘다. 저기 건너편도 예쁘지.
네, 이거 네, 시공하면은 네. 바닥이 약간
좋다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소파에 이미 컬러 있으신 거면 무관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맞아요. 왜냐면은 블랙이 이게 완연한 블랙 컬러.
저거 색감이 예쁘니까.
샌드베이지 맞죠?
근데 이 모양도
그럼 이걸로 도와드릴까요?
이것도 편하구만.
이사 오기 전에 미리 찜해놨던 곳. <laughs> 어플에서 후기가 좋길래. 맛있겠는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지적해야겠다, 그치?
맛있다.
맛있는 거야?
응. 머리도 못 말리고. 맛있네.
응.
싸먹어.
응.
넌 왜 울지도 않냐?
고추도 있어.
응.
사람들도 다 잘리는 판에.
요즘 애들은 그거는 아니
1억 1,240만 원 부가세 별도. 그 사장님 분이
그래서 내가 미리 빼는 거야, 나도.
응. 아, 알배추? 굴보살?
아씨.
먹고 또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맛있는데?
맛있어?
응. 음. 아줌마가 만들어준
너 상속자는 어쩌냐 하면서
그죠?
맛있어.
그 보증 제가 서겠습니다.
집?
아 근데 어떡하려고 그러냐? 어? 보증 무서운지 모르나?
커튼이 많아가지고.
들어오면 감당이 좀 되려나? 아니 보니까 좀 그냥 예, 저는 태풍이고요.
경리라서요.
이현이 째려보지 마.